지난 시간에 이제 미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했죠, 그죠? 어, 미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어, 미는 어, 좀 안일미의 속성이 있어서 일의 어떤 지체, 어, 마무리되지 못하는 어, 그런 좀 어, 속성이 좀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오리무중에 빠지는 그런 속성으로도 보고, 또 조열한 땅이기 때문에 백사장으로도 보고, 백사장. 예. 여하튼 어, 좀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미인데 개미다. 그러면 아, 비가 내리는 땅이니까 요 땅에서는 목이 잘 자라겠구나, 이렇게 이제 응용을 하면 됩니다. 근데 정미다. 그러면 아, 이 땅이 굉장히 조열하구나, 뜨겁구나, 그래서 나무가 자라기가 좀 어렵겠구나, 이렇게 이제 응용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 신금, 신금은 어, 요 신은 여기 미의, 미는 이제 이음이었거든요. 이음. 그러니까 사양 이음인데 여기 이제 신에 와서는 어, 삼양 삼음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신월에 오면 여기가 이제 신월이죠, 그죠? 여기는 미월이고, 그러니까 음력 유월이에요. 어, 신월이 되면, 음력 칠월이 되면 이제는 양을 음이 이제 이길 수 있는 시기가 돼요. 그러니까 치열하게 벌어져 있던 양을 이제 이렇게 끌어 담을 수 있는 어, 이제 환경이 이제 접어든 거예요. 이렇게 포위할 수 있는, 양을 포위할 수 있는, 그게 이제 바로 이 구라는 속성입니다. 구. 구는 바로 이거를 의미합니다. 구는 요 삐침, 양기. 양기가 요거는 이제 굴, 굴복하다, 굴하다 그런 뜻이거든요. 양기가 굴복이 된 거예요. 이 양기. 이 양기를 지금 이제 포위를 했잖아요. 그 양기가 굴복되기 시작한 게 이 신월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요 신이 음을 만들기 시작하는 출발점이잖아요. 그래서 신자진에서 물을 만드는 출발점이 돼요.
물을 만드는 출발점. 이게. 그리고 이제 이 신해는 어, 만물이 이제 수렴이 되기 시작하죠. 만물을 거두는 이제 시작점이죠. 그죠? 이게 하늘로 보면 여기가 경금입니다. 경. 하늘 천간으로 보면 경. 경의 속성이 있기 때문에 강한 총칼과 같은 그런 기질이 이때 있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만물을 거둬들이는 속성 때문에 금전, 뭐 금융 이런 쪽하고 이제 인연이 많기도 하고, 그 다음에 생명을 다루는 직업, 칼과 같은 그런 기질이 있기 때문에 그런 직업의 속성하고도 인연이 있습니다. 그런 직업에 생명을 다루는 속성이 많은 직업과 인연이 있어요. 그리고 이 신에는 이게 신은 하늘과 땅이 소통되는 기운이에요. 그래서 신기가 잘 옵니다. 또는 하늘의 영감 직감력을 잘 받아들여요. 하늘과 땅이 통하는 기운을 요 볼시자를 붙이면 하늘과 땅이 통하는 기운을 보는 사람이 뭐예요? 이걸. 그게 귀신 신자잖아요. 귀신신. 하늘과 땅 통하는 기운을 보는 사람이 귀신이에요. 그게. 어, 그래서 이제 종교 철학적 성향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경신일주들이 우리가 이제 어, 경신기도 드린다. 그런 것도 이제 경신의 그 속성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게. 그 무속인들을 단체 이름도 경신인가 그래요. 경신. 요, 요거는 이제 종교 철학적 성향이 많아요. 그래서 이 글자가 있는 사람들이 종교 철학에 좀 밝아요. 그리고 이제 요 유금. 어, 유금은 유는 요거는 이제 택회에서 나온 건데, 택회 상이 어, 이 상을 갖고 있습니다. 택회. 그래서 이제 받아들이 여기 여기 뚫려 있죠, 그죠? 그 이렇게 받아들이는 입과 같다. 원래 택회는 뭐 현금, 소녀, 유흥, 입 이런 의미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유가 있으면 입하고 관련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하는 직업이라든가 먹는 거, 어, 이런 거하고 인연이 많아요. 이게 유가. 어, 유는 사죠, 사. 숫자로는. 여기는 구였다면 여기는 이제 금 중에 지지, 금 중에 여긴 양입니다. 여기는 음이고.
근데 요 유는 어, 사니까 요 사를 보면 사가 어떻게 돼 있어요? 어, 이 왁구 속에 이 갇혀져, 이게 팔목이 갇혀져 있죠. 이 팔의 금이. 그러니까 어, 봄에 봄 기운의 그 어떤 속성, 봄의 그 목의 목 기운을 이 사괴 안에 딱 가둬놓은 거예요. 괴짝 안에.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그게 열매나 씨앗이죠. 어? 그러니까 자연의 포장, 자연의 통조림이에요. 그래서 그 씨앗을 펼치면 다시 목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사구금 할 때 이 사라는 숫자 안에는 열매 씨앗의 기운을 이렇게 싹 감췄다는 의미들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걸 보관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유월에는 펼쳐진 애들을 완전히 가뒀어요. 여기는 이제 사, 어, 이양, 사음이 되겠죠. 이양, 사음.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양기가 꼼짝을 못합니다. 여기 음기에 갇혀가지고 들썩달썩도 못해요. 그래서 여기가 정리정돈을 되게 잘합니다. 정리정돈을. 그러니까 마무리 정리정돈을 깔끔하게 하죠. 완전히 가둬버렸잖아요. 어, 도망다니는 그 목기운들을. 그리고 닭의 속성이 있기 때문에 잘 쪼아대는 속성도 있고, 그래서 이제 상처되는 말을 잘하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입이니까 또 더 말을 잘하겠죠. 그렇기도 하고, 또 이제 다른 의미로 본다면 이 유가 어, 그 닭은 시간을 알려주는 동물이기도 하죠. 그죠? 여명이 틀 때. 그래서 이제 유가 있는 사람이 시간관념이 좀 철저하기도 해요. 이게. 어, 그리고 이제 유를 이렇게 물수변을 이렇게 붙이면 술주자하고 같은 글자가 되죠. 그죠? 술주. 그래서 술의 속성도 있습니다. 융, 술의 속성. 이런 것들이 유에 이제 이렇게 함축되어 있는 글자예요. 유가. 뭐 현금의 속성도 있고, 현금의 속성이 있으니까 이제 금융의 그런 속성도 좀 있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 술, 여기는 이제 가을이죠, 그죠? 가을. 여기 술은 어, 늦가을이죠. 술토. 그러니까 여기도 조열한 땅이고 여기도 조열한 땅으로 봐요. 조열. 건조한 땅. 여기는 습한 땅, 습한 땅. 여기 동토니까 뭐 당연히 그렇고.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일양 오음이죠. 그죠? 이제 음이 하나 더 늘었겠죠. 일양 오음. 그러니까 양기가 음기 밑에 완전히 깔려 있어요. 어디에 이제 숨어 있어야 돼. 그 어디에 숨어 있느냐? 땅 밑에 숨어 있는 거예요. 양기가. 그래서 어, 이 술월에 우리가 뭐 이렇게 겨울에 먹을 양식을 저장하는데 땅에다가 파 묻잖아요. 땅에는 그 온기가 숨어져 있기 때문에 꼭 그 재, 재 속에 그 불씨가 숨겨져 있는 것처럼 그런 속성이 있습니다. 여기 술이. 어, 그래서 이제 화가 숨어져 있는 공간, 그 화라는 게 전기의 속성이 있죠. 그죠? 그래서 이걸 전기 박스로도 해석을 합니다. 전기 박스. 전기 박스니까 어떻겠어요? 전기전자 컴퓨터하고도 인연이 좀 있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이 술이라는 글자를 파헤쳐 보면 술이 요 글자예요. 창과자. 사람이 창을 들고 나가서 사냥을 하던 글자의 조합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창을 들고 나가서 사냥을 해서 뭐를 했느냐? 그 사냥을 해온 사냥감을 가지고 포획물을 가지고 하늘에 제사를 지냈어요. 감사의 제사. 어, 그랬기 때문에 그 제사를 지내는 의식 행위가 종교적인 행위라 같다 이거예요. 그래서 술토에는 어, 종교의 속성이 아주 많습니다. 종교 철학적인 속성이. 화라는 것을 정신으로 보거든요. 화를. 정신이 숨겨져 있는 무덤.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이제 정신이 숨겨져 있는 무덤이라 이 술토를 어, 종교 철학적인 성향이 많은 걸로 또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요 술토 땅은 어, 이제 가을 거지가 다 끝난 땅이죠. 쉬는 땅이죠. 그죠? 그러니까 좀 보수적이고 좀 늙은 땅이에요. 그래서 생각이 좀 깊어요. 이 술토가 있으면. 땅 자체가. 이건 한 여름이 지금 아직 가을 거지가 이제 막 여름에 한참 키우던 땅이니까 바쁘죠. 그죠? 여기도 무성하게 지금 만물이 자라고 있는 땅이라 바쁘죠. 그 진토, 미토 땅을 가지면 부지런한 속성이 있는데 술토나 축토를 가지면 좀 게으른 속성이 있습니다. 정신적인 활동을 하려는 속성이 좀 많아요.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또 계죠. 여기는 술은, 술은 계입니다. 계. 계의 속성이 있기 때문에 어, 좀 지키는, 지키는 업무하고 인연이 좀 있기도 해요. 또 충성심이 강하다 이렇게 해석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그 육, 해, 해수, 해수는 어떻게 봤나요, 우리가? 이게 이제 육인데, 육은 여기가 육음이라고 그랬죠, 육음. 그러니까 음이, 음이 여섯 개요. 음이 여섯 개. 그러니까 음이 가장 많다는 거는 뭘 의미할까요? 음이 가장 많다. 어, 어떤 물체의 순환으로 보면 요 최고 밑바닥에 이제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올라갈 일만 남았겠죠. 순환을 한다 그러면. 그럼 목기운이 이제 출발점이죠. 음이 가장 많은 데서 출발을 하는 거니까. 아까 양이 가장 많은 데서 하강이 시작돼서 금의 시작점이라고 그랬죠. 여기는 이제 목의 시작점이야. 다시 최고 밑바닥에서 올라가는 일만 남았으니까. 그리고 육이라는 숫자 육은 요거예요. 요거. 땅에, 땅 위로 뭔가 솟아. 그럼 뭐가 솟느냐? 요 목이 솟는다, 얘가. 목이 땅으로 솟으려는 속성. 목이 어, 다시 뛰쳐나오려는 속성이 있는 게 이게 해수의 속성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목의 시작점으로도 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물로는 난류, 좀 따뜻한 물로도 보고, 이 속성이 있어서 소춘으로 봅니다. 소춘. 작은 봄. 작은 봄. 다음 시간에는 이제 삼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요. 어, 그때 어, 이게 육수랑 같이 묶어가지고 어, 삼합운동의 의미랑 어, 삼합을 외우는 요령, 그렇게 나오는 이치 이런 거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